Yo, 나는 땅을 파는 광부. 내 발끝에서 저기 땅끝으로 이어지는 땅굴, 이마에 맺히는 땀방울. 몸이 천근만근 하지만 이악 물고 마구마구 땅을 팔 뿐. 내 자루에 한가득 담아놓은 수천억 만불의 가치를 가진 황금. 하지만 진정 내가 필요한 건 파랗게 빛이 나는 다이아몬드뿐. 내 어머니의 원수 엔더 드래곤 상대하기 위해 만든 치명적인 weapon, 바로 다이아몬드 활. 그것만 이 녀석을 쓰러뜨릴 수 있는 유일한 해결 방안. 내 손에 쥔 곡괭이에 맞고 둘로 쪼개지는 돌멩이, 밤낮 가리지 않고 파내려가는 올빼미. 내 사전에는 없는 단어 농땡이. 난 남들이 멍 때리고 놀 때 일해. 그래도 조심해 엔더맨. 갑자기 부풀어 오르다가 펑 하고 터지는 creeper. 주변에 있는지 없는지 언제나 여기저기 두리번 두리번. 불의 옥잠과 함께하는 마인크래프트 엔더 드래곤 잡을 때까지 함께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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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everybody motherfucking say hell yeah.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레옥잠입니다. 벌써 세 번째 시간이네요. 3화 시간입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에는 뭘 해볼 거냐면 바로 여행을 해볼 거예요. 기나긴 여행을 해볼 겁니다. 자, 이 게임은 이 게임의 최종 목적은 엔더 드래곤을 잡는 건데요. 엔더 드래곤을 잡으려면 여러 가지 과정들이 필요한데 그 과정들을 다 해나가기 위해서는 풍부한 자원과 그리고 뭐 인챈트 할 수 있는 테이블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것저것 그 당근이라든가 다양한 어떤 식재료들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제가 일일이 구하기에는 좀 힘들고요. 마을을 NPC들이 사는 마을을 발견을 하게 되면 그 고민들이 한 번에 싹 사라집니다. 하지만 단점이 하나 있어요. NPC 마을은 랜덤으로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운 좋아서 10분 만에 마을을 찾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12시간, 24시간 동안 헤매도 못 찾을 수도 있어요. 그건 순전히 랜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화는 도대체 어떻게 제가 편집을 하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 제가 돌아다니면서 현재 제가 거처를 정하고 있는 이곳 주위에서 마을을 발견할 수 있기를 정말 희망합니다. 어쨌든 이번에는 정처 없이 떠돌 거예요.
이번에는 뭐 낮과 밤 이런 것도 가리지 않고요. 무조건 그냥 떠돌면서 걸리는 건 다 잡아 죽이고 <laughs> 그런 식으로 앞으로 한 발 한 발 나아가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좀 안타깝게도 좌표를 켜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뭐가 좀 보이니까요. 자, 그럼 일단 그냥 무작정 그냥 가볼게요. 자, 그냥 무작정 그냥 <laughs> 가봅니다. 저 낮인데 이렇게 안 죽어있네. 여기 좀비가 아직 안 죽어있네요. 그쵸? 햇빛을 받으면 죽어야 될 거 아니야? 이 더러운 좀비 같으냐고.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까운 곳부터 저쪽부터 마을을 정비를 할게요. 한번 탐색을 해볼게요. 자, 여긴 물이니까 그냥 걸어가면은 오래 걸리니까 보트가 있거든요. 이 보트 나무로 만들 수 있는데 이 보트를 타고 우리 저쪽 눈앞에 보이는 쪽 있죠? 이쪽으로 쭉 건너가서 이쪽부터 쭉 훑으면서 한번 와볼게요. 여기 연꽃이 너무 많은데 연꽃에 닿으면은 이거 보트 이거 파괴되거든요. 자, 제가 어느 정도 여기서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laughs> 지금 나무들이 성한 게 별로 없네요. 딱 눈에 보이는 게. 자, 내려서 떨어졌다. 자, 보트 획득하고, 자, 이제부터 그냥 맨땅에 헤딩하듯이 그냥 마구마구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그냥 돌아다니는 거예요. 자, 손에 빵을 들고 그냥 갑니다. 자, 뭐가 있는지 몰라요. 앞에는. 아, 이 근처에는 지금 돼지들이 있는데 돼지들은 진짜 좋아요. 돼지들은 정말 많은 먹이를 주는데요. 근데 이 돼지들을 이제 taming하고 기르기 위해서는 당근이 필요한데 그 당근이라는 어떤 식재료는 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일단 좀비로부터 극악의 확률로 드랍이 되기도 하는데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NPC 마을을 만나면 당근에 대한 고민은 한 번에 싹 해결이 됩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정처 없이 한번 떠돌아 볼게요. 미친듯이 떠돕니다. 저도 앞에 뭐가 나올지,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나야 마을을 발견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제 주변에 뭐가 있는지 한번 쭉 보겠습니다. 이쪽도 섬인 것 같네. 보니까.
자, 대륙이 아니라 이쪽도 섬으로 보이고요. 이쪽도 섬으로 보이고, 현재 여기가 마이너스 180, 180대, 마이너스 180대. 자, 그냥 가봅니다. 아, 빨리 나타나길 기원하겠습니다. 왜냐면은 편집할 때 너무 힘드니까, 그쵸? 편집하기가 보통이 아니기 때문에, 네. 자, 저쪽에 호박이 있네요. 호박 나중에 뭐 쓸 일이 있던데. 자, 이 게임은 정말 그 좌표를 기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저렇게 넓은 평야 부분에 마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예전에 마인크래프트를 처음 했을 때 그게 버전이 좀 낮은 버전이었는데, 이런 평야 같은 마을에, 이런 평야에 마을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평야에 막 그런 돼지나 소, 닭 이런 것들이 많이 널려 있더라고요. 이쪽으로 한번 탐색을 더 해보죠. 자, 흙을 많이 캤죠, 그쵸? 이렇게 해서 자, 주위를 둘러보면서 NPC 마을이 있는지 없는지 대강 한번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훑어봅니다. 딱히 있어 보이진 않네요, 그쵸? 저쪽으로 넘어가도 딱히 없어 보일 것 같긴 한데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벌써 날이 어두어둑해지고 있네요. 네, 날이 어둑어둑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제 갑옷들도 내구도가 많이 닳아서 밤이 되면 이제 본격적인 전투 모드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저쪽으로 한번 건너가 볼게요. 이쪽에 뭐가 있는지. 돼지들이 많네요, 이쪽에. 돼지 굉장히 많네요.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왔던 지형을 이런 식으로 횃불을 놓아줌으로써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은 나중에 아, 내가 여기 왔던 부분이구나, 또 같은 부분을 반복하지 않겠죠, 그쵸? 자, 쭉 둘러볼게요. 자, 밤이 됐습니다. 자, 이제부터 엔더의 눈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엔더맨이 나오면 집중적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엔더맨을 두려워하면 안 돼요. 엔더맨을 집중적으로 잡도록 합니다. 자, 멀리서도 잘 보이죠, 그쵸? 내가 여기를 왔던 곳이다. 저기도 보이고요. 내가 이곳을 온 곳이다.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마을을 탐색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비효율적일지도 모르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재밌고 또 발견하게 되면 굉장히 짜릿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만한 보상을 해주는 동시에 이 마인크래프트라는 세상이 굉장히 외롭잖아요, 그쵸? 외롭고 나 혼자 플레이하고 있고 주변에 사람이라고 볼 수 없어요. 다 몬스터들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뭔가 마을을 발견하면 분명히 그 컴퓨터 NPC들이지만 상당히 좀 뭐랄까 반가워요. 반갑고 좀 외로운 느낌을 좀 덜해준다? 이런 느낌을 받게 해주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laughs> 예. 자, 거미는 제거해주고, 여기 어디에 엔더맨 있었는데 엔더맨 없네요. 어디 갔죠? 자, 얘네 닭을 좀 잡을게요. 웬만하면 저는 동물을 죽이지 않는데, 이렇게 멀리 떨어진 동물을 제가 taming을 해서 기를 이유가 만무하기 때문에 제가 있는 곳까지 이 닭을 데리고 와서 기르지는 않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고기를 확보를 해가지고요, 식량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아, 지금 안 먹어져, 계속 안 먹어지고 있었구나. 미안하다, 닭들아. 나도 먹고 살아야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치킨 브랜드는요, 비비큐입니다. 비비큐 양념치킨 가장 좋아요. 비비큐는 지점마다 맛이 다르지 않고 거의 다 비슷비슷하더라고요. 그 닭도 육질이 다 비슷해서 그 닭들의 그 부드러운 육질이 전 제일 맛있더라고요, 비비큐가. 하지만 비비큐를 선호하는 사람은 주변에 저밖에 못 봤어요. 막 교촌 내지는 뭐 등등등 이렇게 자기 입맛에 맞는 것들이 다 있더라고요. 예. 이것도 이제 칼에다가 인챈트 했을 때 막 이렇게 파이어 이런 거 붙으면은 고기 얘네들 이렇게 잡잖아요. 그럼 이게 생고기가 나오는데 이 생고기는 또 화로에서 좀 구워줘야 돼요. 그래야 먹을 수 있는데 그러지 않고 이제 양을 잡았네요, 제가. 화로에 구워줘야 먹을 수 있는데 인챈트에서 그 칼에 파이어가 붙으면은 바로 잡자마자 구운 고기가 돼서 바로 섭취를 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편해요. 그래서 도축용 칼 이렇게 만들어도 좋고요. 자, 이쪽에는 뭐 딱히 뭐가 없네. 이쪽도 약간 섬 느낌 나네. 여기 뭐죠? 제가 왔던 데인가요? 왜 나무 밑둥이 없지? 아, 내가 왔던 데인가? 제가 처음 왔던 곳이네요. 좌표를 보면서 가야겠다. 한 바퀴 도른 것 같은데 내가? 자, 여러분들 제가 잠깐 탐험을 하고 알아낸 결과가 있는데요. 자, 제가 나무를 하러 저기 앞쪽 동네에 이렇게 바다를 건너서 갔는데 저곳이 대륙이 아니라 좀 큰 섬에 불과해요. 이렇게 보트를 타고 이쪽 바다로 나가서 이렇게 쭉 돌아와서 이쪽으로 다시 돌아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은 섬이기 때문에 탐색을 해보니까 아무것도 없네요. 제가 있는 곳은 한마디로 말해서 작은 무인도라고 볼 수 있는데 저쪽은 약간 더 큰 섬이네요. 그러니까 배를 타고 조금 더 다른 대륙으로 이동을 해야지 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제가 이쪽 저쪽을 조금 탐험을 해본 결과 약간 그 겨울지방 그리고 평야지방 그 두 가지밖에 없는데 정글이라든가 사막 이런 부분을 만나야겠죠. 그쵸? 사막에서는 우리 또 유적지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럼 배를 타고 제가 다른 쪽으로 한번 계속해서 탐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왠지 힘든 여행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잘 익어가네요. 자, 다시 내려와서요. 어느 쪽으로 한번 배를 타볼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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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X좌표가 올라가는 쪽으로, 이쪽에 X좌표가 올라가네, 이쪽이. 그러면은 배를 이번에는 저쪽 섬 방향 말고 이쪽 방향으로 한번 배를 타고 앞으로 쭉쭉 나가볼게요. 뭐가 있나 궁금하네요. 자, 보트를 타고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쭉 가볼게요. 뭐가 나오나? 따따따라따따. 이거 연꽃 조심해야 돼요. 연꽃 맞으면은 바로 골로 갑니다. 보트가 파괴되고 중간에 저쪽에 대륙이 있다. 그쵸? 이쪽으로 가니까 작은 섬인가? 이쪽도 무인도로밖에 안 보이네요. 일단은 이쪽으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자, X좌표가 급격히 올라가고 있네요. 이 사막 지역이 굉장히 좀 커 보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내려가지고 이 사막 지역을 한번 탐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보면은 전반적으로 나무도 있고 하니까 약간 좀 대륙 느낌이 나는데, 그쵸? 이쪽에서 한번 내려가지고 탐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탐험을 해보죠. 뭔가 사막지에서 유적지 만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네, 상당히 멀리까지 왔는데요. 이쪽은 사막지역인데 딱히 뭐가 없네요. 이렇게 많이 멀리까지 왔는데 유적지라든가 마을에 대한 소식은 전혀 찾을 수가 없습니다. 현재 좌표가 보면요. 현재 Z축 좌표가 마이너스 1400이에요. 굉장히 멀리까지 왔죠? 하지만 뭐가 없네요. 하지만 저의 여행은 멈추지 않습니다. 계속됩니다.
네, 계속해서 마을 찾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아직도 마을의 흔적은 전혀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거 원래 마을 찾기가 쉬운 건 아닌데 생각보다 더 어렵네요. 심지어 유적지도 하나도 못 찾았습니다. 자, 네, 현재 좌표 1257에 823인데요. 제가 처음에 시작했던 곳이 제 거점이 229에 45니까 상당히 멀리까지 왔어요. 상당히 멀리까지 왔는데 전혀 마을의 코빼기도 보이지 않고 다만 이렇게 멋진 눈을 감상할 수 있네요. 저 이렇게 마인크래프트에서 눈 내린 거 처음 봐요. 눈 이쁘다. 눈이 이쁘긴 한데 <laughs> 앞이 잘 안 보이네요. 앞이 잘 안 보여요. 자, 해안가를 끼고 쭉 봅니다. 자, 해안가를 끼고 쭉 돌면서 어떤 전체적으로 대륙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볼게요. 쭉 돌면서 중간에 이렇게 나오는 닭이나 우리 돼지 이런 것들은 다 싸그리 다 씨를 말려줍니다. 이리와 닭아. 계속해서 가봅니다. 자, 언젠간 나오겠죠, 그쵸? 집에서 상당히 멀리 왔지만 전반적으로 지형을 익히고 제가 왔던 지역을 표시를 함으로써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갑니다. 자, 해안선을 따라서 쭉 돕니다. 자, 언젠간 나오겠죠, 그쵸? 언젠간 나오리라고 봅니다. 자, 한 3일 동안 날밤 새면은 나오겠죠, 그쵸? 이게 마인크래프트 대륙이 무한이라고는 하지만 분명히 어떤 제한은 있을 거예요. 그쵸? 자, 여기 있는 양들은 고기를 주지 않기 때문에 따로 죽이진 않을 거예요. 인벤토리만 찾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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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저거? <laughs> 아! 이거 발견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마을을 발견했습니다. 오! 마을 발견했어. 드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 너무 반갑다. 자, 제가 나오니까 이렇게 나와서 친히 이렇게 이방인을 맞이하네요. 나와서. 자, 안녕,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어쩐 일로 오셨나요? 자, 여러분들 너무 찾고 싶었어요. 아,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laughs> 어서 안으로 드시지요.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오, 여기 말 엄청 쩔어, 여기. 아, 너무. 야, 진짜 제가 몇 시간 동안 헤맨 보람이 있네요. 여기 진짜 여기 좌표가 어떻게 되죠? 좌표가 좌표가 현재 마이너스 759에 마이너스 1200대예요. 제가 시작한 마을이 X축이 200이고 Z축이 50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멀리 떨어진 곳까지 왔는데 진짜 우연치 않게 마을을 발견한 거예요. 와, 대박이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사건. 자, 이렇게, 근데 이렇게 돌아다니기가 힘들게 되냐? 길이 안 보이고 잘. 자, 이렇게 마을이 큰 마을은 아니네. 마을이라고 보기에 조금 어려운 수준이네요. 그쵸? 이거 뭐 이렇게 수상 마을이야? 뭐야, 베네치아예요? <laughs> 뭐 이렇게 길이 없어. 아무것도 이렇게 바닥에 길이 없어. 안에 좀 들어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마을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수준인 것 같아요. 집이 한 4개 정도밖에 없는데 굉장히 작은 수준이네요. 자, 날이 어두워지니까 얘네들 집에 어떻게 들어가냐? 어떻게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길을 만들어가지고 일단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울타리가 있고, 일단은 우리 여기 안에 들어와서 밤이 되니까 얘네들 들어오죠. 일단 이쪽에 <laughs> 자, 안녕 얘들아. 자, 이 방에는 누구니? 자, 다들 들어오고 있어요, 안으로. 일단 잡시다. 일단 좀 잘게요. 잠을 좀 잘게요. 잠을 좀 자고 이쪽에서 생활을 한번 영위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잘 잤다. 아침이에요. 자, 얘네들이 뭘 줄 수 있을까? 에메랄드를 주면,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여긴 또 뭐가 있을지. 좀 이렇게 길을 안 만들어 놨어, 얘네들이. 그래서 막, 이 NPC들도 제가 길을 만들어 놓으니까 그제야 이제 안으로 들어온 거죠, 그쵸? 좀 이렇게 사람들이 지나다닐 수 있게 좀 길을 어느 정도는 만들어 놔야지, 그쵸? 털만한 게 별로 없네요. 딱히 털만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자, 다른 조그만 집들로 한번 가볼게요. 자, 근데 다 집이 올라가는 길이 하나도 없어. 자, 뭐 이렇게 길이 없냐? 어떻게 먹고 살라고? 아, 어우, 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가 있는지. 뭐 없네. 다 집이 가난해, 이렇게. 자, 얘는 빵. 여긴 진짜 뭐 없네. 이 마을에는 원래 이렇게 마을이 있으면은 뭔가 이렇게 책장 이런 거 있잖아요. 책장.
뭐 책장 이런 거, 그런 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인챈트 테이블 만들기도 편하고, 물물 교환할 때 책장을 교환하는 사람들이 따로 있어가지고 굉장히 인챈트 테이블도 만들기 쉬워지고, 농사, 이렇게 보통 집이 있으면은 주변에 밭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작물도 쉽게, 당근 같은 것들 아주 쉽게 획득할 수 있는데, 여기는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그쵸? 여기는 이건 마을이라고 보기 조금 어려운 수준인데, 그쵸? 이 마을을 찾아냈는데 기쁜 마음이 들어야 되는데 뭐가 그렇게 뭐 없네. 이 마을에. 마을에 뭐가 없네요. 뭔가 쓸모가 별로 없네. NPC들만 좀 있는데 이렇게 물물 교환을 하는 것도 뭐 딱히 뭐가 없고. 자, 얘네들 자기네 집에도 잘 못 들어가고. 이거 봐요. 점프하면서 자기네 집도 잘 못 찾아가고 있어요. 내가 도와줘야 될 판인데 거의 내가 마을을 습격해가지고 뭐 약탈하고 이럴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 내가 이 마을의 사람들을 도와줘야 될 판이네요. 아니, 너무, 너무 허무한데, 약간 좀 허무한데요. 예. 집도 한 4개밖에 없고, 진짜, 이게 뭐예요. 아이고, 반갑긴 한데, 이제 뭐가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근데 이 NPC들이 나중 되면은, 밤 되면은 집 안으로 들어와서 잘 몸을 숨겨야 되는데, 나중 되면 다 어디론가 몬스터들한테 잡아먹혀서 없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아주 먼 곳까지 와가지고, 마을을, 아주 작은 마을을, 가난뱅이 마을을 발견했다는 <laughs> 소식을 전하면서 일단 우리 3화는 여기서 한번 마무리 짓겠습니다. 우리 다음 4화 때는 조금 더 이 근처에 뭐가 있는지 보고 조금 더 탐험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특별히 근처에서 뭐 얻을 게 없으면은 그냥 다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예, 집으로 돌아가가지고 차라리 거기서 뭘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엔더맨을 더 잡는다던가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뭐 일단은 반갑긴 반갑네요. 가난하지만. 자, 그러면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다음 4화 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